서리풀 공원을 지나서 반포동으로 들어가서 남부터미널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 보이죠. 그리고 또 한 줄기는 서초구청과 강남대로를 지나고 독고리산으로 이어지고 역삼동 충현교회를 지나서 학동역, 윗역에서 자로 딱 살짝 꺾어요. 그래서 반포동으로 들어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되다 보니까 동그란 타원형이 됐고요. 이렇게 서초와 강남구를 잇는 큰 서쪽 산줄기의 범위가 정해지면요. 큰 기맥에서 분지되어진 방지들이 다시 하나의 어떤 범위를 설정하게 되죠. 이렇게 강남역을 중심으로 타원형의 모양의 산맥들이 구릉을 이루고 있어서요. 이 범위 안으로 떨어진 빗물들이 떨어지면 어디로 흘러가겠어요? 그죠? 가장 낮은 지역을 빗물들을 찾아갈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우리가 장마가 시작되는 칠, 팔월이 되면 늘 물폭탄을 맞았다고 매스컴에서 떠드는 곳이 생기는데요. 바로 강남역이 이 지역에서 가장 낮은 곳을 형성하고 있으니까 그 바운더리 구렁이 되어 있는 그 범위에서 비가 떨어지면 다 강남역으로 가는 거죠. 그런데 대신 구릉이 형성되어진 역삼역 부근은 바로 물 피해가 전혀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